보모 지침서 올린 내 동생이 실종됐어. 3. 어제 약속했던 대로 지난 나흘 동안 예이츠 집을 감시하면서 기록했던 내용을 가져왔어. 2017년 6월 25일 일요일 오전 6시 예이츠 집 맞은편 집에 머물며 새벽 2시부터 4시 사이에 음악을 트는지 확인했다. 정확히 시간 맞춰서 음악을 틀긴 했는데 무슨 음악인지 모르겠다. 일단 들어본 적 없는 노래고 가사도 영어가 아니다. 연주에 사용된 악기는 디저리두와 하프를 뒤섞은 것 같았고 음정을 가진 음악이 아니라 목적을 가지고 만든 연호 같은 느낌이다. 오전 9시 그웬돌린이 다시 외출해서 뒤를 밟기로 했다. 전에 날 도왔던 친구가 나 대신 예이츠가를 지켜보면서 어제보다 더 이상한 상황이 발생할 경우 내게 연락하기로 했다. 그 친구는 편의상 맥스라고 기록할 것이다. 나 역시 나와 맥스의 안전을 위해서 매시 정각에 연락해 상황을 보고하기로 했다. 오전 10시 방금 맥스랑 통화했다. 지금까지 그웬돌린을 따라서 약 6km 이상 이동했다. 오전 10시 30분 방금 성당으로 들어갔다. 나도 따라서 들어왔다. 오전 10시 45분 의자에 앉아서 기도하는 것 같다. 손을 모으고 깊게 뉘우치는 것처럼 머리를 깊게 묶고 있다. 마녀도 성지에 들어갈 수 있나? 아닌 것 같지만 난 그웬돌린이 일종의 마녀나 그런 부류라고 생각한다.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오전 11시 30분 여기서 근무하는 신부님 중 하나와 대화했다. 신부님 말에 따르면 그웬돌린이 매일 성당에 출석한단다. 성당 사람들과 직접적으로 대화를 나눈지는 않으나 매일 와서 온종일 기도한다고 한다. 신부님은 그웬돌린이 매일같이 성당을 찾는다고 특히 강조했다. 하루도 오지 않은 적이 없다고. 동생 보모 면접을 했던 날도 성당에 왔다고 한다. 다른 몇몇 사람들과 대화를 더 나눠본 결과 그들 모두 그웬돌린은 성당에 나오기 시작한 이래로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성당에 나왔다고 진술했다. 그녀가 기도를 마칠 때까지 뭘 먹거나 이동하는 것을 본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 보모 면접 당일에 관해서도 물어보았는데 그날만큼은 그웬돌린의 행방이 확실함에도 불구하고 신부님은 그날마저 그녀가 성당에 나왔다고 말했다. 정말 그웬돌린이 성당에 있었다면, 그리고 내가 물어본 다른 사람들마저 그녀가 여기에 있었다고 진술한다면 그날 면접을 진행한 사람은 누구란 말이지? 오후 1시 30분 다시 맥스와 만났다. 집을 감시하면서 또 비명이 들리면 경찰에 신고하기로 했다. 왜 어젯밤엔 신고할 생각을 못했는지 모르겠다. 오후 9시 55분 경찰이 오는 중이다. 방금 비명이 들렸다. 밤 하늘 아래 펼쳐진 거리를 수놓는 끔찍한 비명. 그웬돌린은 아직 성당에서 돌아오지 않았으니 지금이 적기인 것 같다. 이번만큼은 어제처럼 술수를 부려서 경찰을 돌려보낼 수 없을 것이다. 제보는 익명으로 했다. 오후 10시 10분 그웬돌린이 문을 열어줬다. 오후 10시 15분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다. 오늘 오후 내내 예이츠 집을 감시했기 때문에 그웬돌린이 우리의 눈을 피해 귀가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그런데 귀가했다. 게다가 현관에 나온 그웬돌린은 단정하게 미소 지으며 그녀의 트레이드 마크인 검은색 원피스를 입고 있었다. 경찰은 2분 만에 돌아갔고 이 글을 쓰는 지금 거리는 공동묘지만큼이나 어둡고 고요하다. 다시 경찰에 신고했지만 이번에는 무시당했다. 파견 직원이 말하기를 자꾸 이런 식으로 거짓 신고를 반복하면 전화 위치를 역추적당하며 이건 경범죄에 해당한단다. 그게 그 직원이 협박식으로 던진 말인지 혹은 경찰에 들이운 그웬돌린의 영향이 그저 현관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훨씬 넓은 범위까지 뻗쳐 있는 것인지 모르겠다. 생각만으로도 소름이 돋는다. 오후 11시 30분 방금 거리에 나타난 그웬돌린이 그대로 집으로 들어갔고 비명이 시작됐다.
동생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제대로 알려면 안에 들어가야 할 것 같아. 예이츠 문양을 찾아본 사람들에게 고마움을 전해. 친구들도 날 돕는 중인데 걔네들이 생각하기엔 최소 2개 이상의 문양을 겹쳐놓은 것 같대. 그중 하나는 삶의 길이라는 문양 같은데 나머지는 아직까지 미스터리야. 집에 들어가면 나머지 문양도 알아낼 수 있겠지.